아멘. 때때로 우리는 생각보다 계획적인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고 놀라고는 합니다. 우리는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열심을 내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계획한다고 한들 계획과는 전혀 다른 일들이 우리의 눈앞에 펼쳐질 때에는 더욱 어쩔 줄 몰라 하는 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부끄러운 민낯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이렇지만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하나님은 민수기 말씀에 따르면 우리 인생과는 달리 거짓이 없으시고 후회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어떻게 해서든 그분의 뜻과 계획을 물리시지 않고 진행해 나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처럼 자신의 계획을 끝까지 이루어 가시는 성실하고 신실하신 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이 되시는데 이 사실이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은 하나님께서 주도하신 복음이 전파되는 과정이 잘 나타나 있는 성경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모든 일들이 주님의 뜻 가운데 진행될 수 있도록 역할을 하는 것이 다름 아닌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이 땅에 보내신 성령이라는 것이 잘 나타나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같은 12사도뿐만 아니라 빌립, 스데반, 바울 등 여러 사람이 등장하지만 사도행전은 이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비범함에 대해서는 그리 관심을 갖고 있지 않습니다. 다만 이들을 통해 역사하신, 이들이 믿었을 뿐만 아니라 담대히 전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막힌 것만 같던 상황을 뛰어넘어서 일하시는 예수가 보내신 이 성령님을 더욱 부각할 뿐입니다. 사람이 아닌 성령을 부각하는 성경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행전의 별명이 성전 성령 행전이다 라고 하는 별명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에도 제한이 없으신 성령님의 일하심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를 통해 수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왔습니다. 한편으로 유대인들은 결코 예수님을 받아들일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저주의 상징인 십자가에 도대체 메시아가 어떻게 하면 매달릴 수 있느냐라고 반문한 사람들이 바로 이 유대인들이었죠. 그러나 이 유대인들도 성령의 역사 앞에 마침내 예수님을 주님이시며 구원자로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수많은 자들이 결국 주님을 믿게 되었고 이들의 숫자는 날로 커져만 갔습니다.
하지만 이런 기쁜 상황도 잠시, 이렇게 믿음을 가지게 된 성도들이 박해를 당하게 됩니다. 아무리 믿는 자의 수가 많아진다 한들 믿지 않는 유대인의 숫자가 한층 더 많은 것이 사실이었습니다. 특별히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인 스데반은 자신의 동족 유대인을 향해 복음을 전하다가 그만 순교하고 맙니다. 스데반의 죽음 이후 대대적인 박해가 믿는 자들을 향해 시작되죠. 어떻습니까? 우리의 시선에서 본다면 워낙 강력하고 이 악명 높은 이 종교 탄압 앞에 복음이 더 이상 전해지지 않을 것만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이 박해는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복음은 유대인들을 향해서만 전해졌습니다. 유대인들은 오랫동안 이방인들과 대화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이방인과 어울리는 것을 죄악으로 여겼습니다. 그리고 이방인들도 이 사실을 알고서는 유대인들을 혐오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믿게 된 유대인들조차도 이방인들에게까지는 복음을 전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두고 두고 보시다가 하는 수 없이 이 유대인들을 온 땅에다가 흩으시는 일을 하시고 만 것입니다. 사도행전 8장 1절부터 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가 중요한 것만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그리고 4절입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그리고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안디옥이라 불리는 이 도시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성경에 두 안디옥이 나옵니다. 안디옥이 두 개가 나오는데요. 지금 우리가 살펴보는 이 안디옥은 수리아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이 안디옥은 정말 대단한 도시였습니다. 지중해로 뻗어나가기 쉽고 비옥한 평야를 갖추고 있다는 이 지리적인 중요성 때문에 일찍이 상업적인 중심지로 성장한 도시가 바로 이 안디옥이었습니다. 이 로마 시대 때 로마 제국에서 무려 세 번째로 인구가 많았던 도시였습니다. 네, 안 놀라실 줄 알았습니다. 네.
이 정도로 안디옥의 위상은 사실 대단했습니다. 거기다가 일찍이 헬라 제국의 영향을 받아서인지는 몰라도 문화적으로도 굉장히 풍부한 이 도시에 헬라인도 살고 로마 사람도 살고 그리고 유대인도 살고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모든 인종들이 섞여 사는 도시가 바로 이 안디옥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읽은 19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박해를 통해 유대인들을 흩으셨고 이들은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진 이방 도시들로까지 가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마는 안타깝게도 이들은 여전히 이방인들에게는 복음을 전하지 않고 동족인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전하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흩어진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 중에서도 오늘 방금 읽은 것처럼 구브로와 구레네라는 이방 땅에서 태어난 자들도 있었는데 이들은 이방인인 헬라인에게까지 주 예수를 전파했습니다. 그러자 성경이 이렇게 증언합니다. 21절 말씀입니다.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성령의 목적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었습니다. 인간의 시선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은 박해에서 멈출 것만 같았지만 성령께서는 오히려 그 박해를 통해 사람들을 오히려 흩으셨고 결국에는 더 많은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회심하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성경이 이렇게 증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셨다. 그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주님께서는 복음이 전해지게 하시는 분이셨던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이 소식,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주께로 돌아왔다는 것을 듣고 깜짝 놀라서 바나바라는 인물을 파송합니다. 그리고 이 바나바가 안디옥에 이르러서 발견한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무엇일까요? 23절에 나와 있습니다. 바나바가 이 안디옥에서 발견한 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바나바는 기뻐하였고 이들을 기쁨으로 권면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게 되어서 구원을 얻을 수 있게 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그렇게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이 충만한 이 바나바를 통해 계속해서 안디옥 가운데 믿는 이들의 숫자가 날로 더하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24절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한글 성경으로 보면 무언가 바나바가 훌륭해서 이런 일이 일어난 것만 같습니다. 그러나 원어를 보면 우리 한글 성경처럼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졌더라 라고 되어 있지 않고 주님께서 큰 무리를 더하게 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큰 무리를 더하게 하셨다. 불가능하게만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다만 주님께서는 계속해서 그의 백성들을 찾고 계셨고 그 찾은 백성들의 숫자가 날로 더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놀라운 성령의 역사입니다. 믿는 사람의 숫자가 날로 더해지자 바나바는 이 모든 일을 혼자 감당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안디옥에서 약 오늘날로 치면 240km 정도 떨어져 있는 다소에 직접 가서 사울이라는 사람을 데리고 옵니다. 여러분, 사울이 누구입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 그 누구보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박해하는 데 앞장섰던 자가 바로 이 사울입니다. 아까 언급했던 스데반을 죽인 일을 주도했던 인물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사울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로부터 그와 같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도록 부름받은 자 역시 바로 이 사울입니다. 택한 그릇. 성령께서는 바나바로 하여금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에게 복음을 전할 능력이 있는 사람인 이 사울, 사도 바울과 함께 안디옥 땅에서 복음이 든든히 서가도록 하신 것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바나바와 사울이 안디옥에 왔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바나바와 사울이 안디옥에서 한 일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우리 함께 유의해서 말씀을 보면 좋겠습니다. 26절 말씀 중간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바나바와 사울이 주어진 1년 동안 집중한 것은 다름 아닌 그 큰 무리들과 함께 교회에 모여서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가르친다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양육입니다. 이제 처음 예수님을 믿게 된 이들을 향해 성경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그들이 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두 번째는 바로 전도였습니다. 가르치다는 이 말의 또 다른 의미가 전도입니다. 바나바와 사울은 안디옥 땅에서 단지 예수님께로 회심한 이들만을 향해서 성경을 가르친 것이 아니라 마치 이전에 구브로와 구레네에서 온 헬라파 유대인들이 했던 것처럼 이 이방인들, 안디옥 땅에 사는 이 이방인들을 향해 계속해서 복음을 선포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모습, 말씀을 가르치고 전도했던 이 모습이 바나바와 사울에게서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1년 동안 열심히 말씀을 배우고 전도하는 것을 본 이 안디옥의 새내기 이방인 신자들도 이 바나바와 사울을 따라서 말씀을 열심히 읽고 배웠습니다. 그 말씀을 따라 살아냈습니다. 그리고 살아낸 그 말씀을 세상을 향해 선포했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모르는 이방인 안디옥 사람들이 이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부릅니다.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이처럼 안디옥에서 예수님을 믿게 된 이 이방인들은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얻게 된 것입니다. 누구로부터요? 이방인들로부터요. 오늘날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향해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원래 그리스도인은 우리가 아닌 예수님을 모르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이 우리를 향해 사용했던 이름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성경에서 딱 세 번 사용됩니다. 이 세 번 모두 교회 밖의 사람들이 교회를 향해 불러주었던 이름입니다. 그리스도인. 원어를 볼 때 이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의 추종자라는 뜻입니다. 즉 그리스도인은 항상 그리스도에 대하여 말하는 자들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처럼 안디옥의 그리스도인들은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를 전할 뿐만 아니라 자신들이 배웠던 그 복음을 살아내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안디옥 사람들은 그들을 향해 그리스도인이라고밖에 부를 수가 없었던 것이죠. 복음 외에는 정의할 것이 없는 사람들.
입으로만 외치는 복음이 아니라 삶 가운데에서 행함으로써 믿음과 복음을 드러내는 자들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는 최초의 그리스도인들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이로부터 약 150년이 지나고 나서야 자기 자신을 향해 그리스도인이라는 규정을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우리의 이름은 상당히 우리의 가슴을 벅차게 만드는 이름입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세상이 예수님을 믿는, 예수님을 아는 우리를 향해 붙여진 이름이 바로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이 이름의 의미를 따라 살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우리의 이름을 들을 때 가슴이 벅차고 웅장해지십니까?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고 계십니까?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리스도를 말하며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을 따라 이 세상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우리는 안디옥 사람들이 복음에 회심한 자들을 향해 불렀던 것처럼 언제 어디서나 그리스도만을 추구하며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이 과연 맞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여 그리스도를 진정으로 따르게 될 때 예수님 당시 그리스도인이 받게 된 것은 아쉽지만 안타깝게도 고난이었습니다. 이 세상과 구분되어 정녕 주님을 따라 사는 자들에게 이 세상에서 예비된 것은 축복이 아니라 고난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이 고난을 통해 오히려 영광을 받으셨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그리스도인 된 그 삶을 통해 세상의 복음의 능력을 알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많은 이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도록 하셨죠. 이것이 바로 세상 사람들이 그들에게 붙일 수밖에 없었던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의 참 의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세상을 향해 우리가 보여주어야 하는 것이 분명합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성공하는 것도 아니고요. 단지 돈을 많이 벌거나 인생이 잘 풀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세상을 향해 보여주어야 하는 것은 다름 아닌 십자가 복음입니다. 진리를 전할 때 박해를 당한다 할지라도 십자가의 도를 세상을 향해 선포하며 그 도를 살아내야만 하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정녕 능력이 되지 않습니까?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 16절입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로마서 8장 18절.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최초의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가장 강도 높았던 수많은 박해 속에서도 신앙을 지켰다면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 또한 그들의 믿음을 본받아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혹시 이 자리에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정말 힘든 일상을 살아계시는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성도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아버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험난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모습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영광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사실이 우리에게 정말 그리스도인으로서만 느낄 수 있는 하늘로부터 오는 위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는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가 진정한 그리스도인들로 넘쳐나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이 매 시간이 강단에서 선포될 뿐만 아니라 여기 모인 모든 성도들이 복음을 살아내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뿐만 아니라 세상이 우리를 볼 때 서울시민교회야말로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곳이다라는 말을 듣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서울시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무늬만 교인이고 주일날만 교회를 찾는 것이 아니라 예배의 현장에서, 오늘과 같은 기도의 현장에서, 그리고 우리 삶 모든 곳 가운데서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